노동절인가요? 근로자의 날? 네, 근로자의 날이라서 어, 휴장입니다. 이렇게 휴장을 하고 바로 또 <laughs> 연휴에 들어가게 되죠. 연휴에 들어가게 되면 수요일인가? 어, 그렇게 장이 열리게 되는 그런 건데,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그 이천육백 포인트 얘기를 좀 했어요. 코스피 기준으로 이천육백 포인트 얘기를 좀 했고, 그 안에서 빠른 매매를 좀 해야 되겠다. 밴드의 폭 상당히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뭐 그런 얘기를 했는데, 가만 보니까 이 날짜를 세보니까 플레이할 수 있는 날이 <laughs> 며칠 안 돼요. <laughs> 바로 또 연휴 끝나고 다시 해야 되는. 근데 그동안에 글로벌 증시는 또 움직일 거 아니에요? 그런 계산을 좀 해봤어요. 그 연휴 동안에 글로벌 증시가 어떻게 움직일까? 노동절에는 그 근로자의 날은 또 어떻게 움직일까? 그런 계산을 좀 해봤더니 우리가 실질적으로 이천육백 포인트까지 플레이할 수 있는 게, 사실 저 차트 잠깐 보여주시면은, 물론 그 지금, 지금 보이시는 거는 코스피입니다. 지금 여기에 걸쳐 앉아 있는데 상단에 작은 박스권을 뚫어냈죠. 그러면은 큰 박스권의 상단까지 가야 되는데, 물론 이천육백 포인트가 딱 답은 아닙니다. 상단에 대해서 조금 올라갈 수도 있어요. 이 정도까지, 뭐 이십까지도. 근데 어쨌든 이 언저리란 말이죠. 그럼 우리가 그 며칠 동안의 짧은 회전율을 이용해서 요거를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연휴 마감 이후에 다시 한번 조정 구간으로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어, 빠른 템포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은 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어, 오늘부터 그냥 관망 포지션으로 가는 것도, 현금 비중을 높이는 것도 괜찮을 수 있겠다라는 판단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얘기인지 아시겠죠? 밴드의 폭 상당히 남아있고 우리의 날짜는 디데이가 남아있기 때문에 괜찮다 이 말이에요. 근데 거기서는 빨리빨리 움직여줘야 된다. 다시 얘기해서 오늘 만약에 뭔가를 매수했으면 오늘 수익이 나든 내일까지 나든 빨리빨리 수익이 나버려야 돼요. 안 나오면 어, 차라리 아니함만 못하다. 뭐 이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은 거예요. 올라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올라온 이후에 단기간에 조, 많이 폭이 올라왔잖아요. 그러면 올라온 이후에 연휴가 끝나고 소강 상태로 접어들었을 때 어떤 현상을 벌일 것인가. 외국인의 수급을 좀 볼 필요가 있는데, 외국인 수급 자체가 그 금요일 날 오후에 제가 집계를 해서 말씀드린 것은 강력한 매수세가 좀 들어왔죠. 선물까지도 들어오는 모습들이 좀 있었고, 그 부분들이 연속된 거는 아니에요. 다만 대규모로 사월 십일 이후에 처음 들어온 것은 맞기 때문에 기대치에서 말씀을 좀 드리는 것도 있고, 이게 오늘까지 그리고 내일까지도 이어졌을 때는 증시가 <clears throat> 연휴 이후에 하방 구간 들어온다 하더라도 어, 외국인이 다시 한번 계속적으로 매수를 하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관건은 뭐냐면 이 짧은 위에 상단의 바텀 구간 안에서 외국인들이 연속적으로 들어온다는 전제하에, 전제하에 조정 구간이 나온다 하더라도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모습이 나올 수 있다. 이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거예요. 다만 받쳐줘야 될 조건은 딱 두 개죠. 아, 세 개죠. 첫 번째, 빠른 매매 회전율. 자, 두 번째, 외국인의 연속된 수급. 자, 세 번째는 미중 간의 지금 기준이 달라서 어, 누구는 뭐 협상을 하고 있는 중이다. 미국은. 중국은 그런 적 없다. 계속 이렇게 마찰이 일어나는데 그 기준이 달라서 그런 걸 수 있다. 그러니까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기대감이 형성된 건 맞다. 그 이후에 팩트적인 차원에서 아직 확인된 건 없지만 확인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게 어느 정도 완화되는 모습, 그러니까 악재가 완화되는 모습으로 봐야지 호재가 발생된 건 아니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요 세 가지의 측면에서 생각을 하시면 증시의 방향성을 보면서, 우리가 증시의 방향성을 보는 이유는 현금 비중을 높여야 될 시점인지 주식 비중을 높여야 될 시점인지 이것을 판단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포트 차원에서도 종목을 뺀다, 편입한다, 이런 전략을 충분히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결국 제가 보는 것은 단기적으로는 포트 편입을 빠르게 회전시키는 게 맞고, 그 이후에 하락 구간이 왔을 때 외국인들의 연속된 수급을 보면서 판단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큰 틀에 있어서는 언제까지나 저는 말씀드리는 것은 올해는 어, 큰 박스권, 작은 박스권 요 안에서 밴드폭 안에서 움직일 것이지 상승으로 돌아설 일은 절대 없다라고 저는 계속적으로 말씀드려요. 어, 그 부분만 참고로 좀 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어, 지난밤에 라고 얘기한 그렇고 제가 금요일에 말씀드렸던 부분은 일단 신규 차원에서는 뭐 신재생 에너지 좀 봐야 되는 부분이 있고, 특히나 태양광 쪽으로 한화솔루션을 계속 말씀 좀 드렸었고, 어, 그리고 이제 에스오에스랩을 좀 말씀드렸었어요. 이제 테슬라가 어, 에프에스디 그리고 중국에서 활용하는 부분들도 있겠지만 미국에서 규제 완화가 원래는 있었던 내용이죠. 그 기대감이 있었죠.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자율주행에 대해서 규제 완화를 하겠다라는 얘기가 좀 있었고, 그 당시에도 급등이 나왔는데 지금 한 이, 삼 개월째 미끄럼틀 타다가 다시 한번 얘기가 나와준다. 이제 조금 현실화돼가는 모습들이 나올 수 있다. 뭐 그런 얘기죠. 그래서 오늘 시장 같은 경우도 <clears throat> 자율주행 관련한 부분들 체크를 좀 하셔야 되겠고, 그리고 주말 동안에 제가 뉴스를 계속 올려드렸는데 그 보안에 대한 얘기, 이제 에스케이텔레콤이 어, 해킹을 당하게 되면서 개인정보가 전부 다 유출이 됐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다크웹, 거기에서 이제 밀거래, <laughs> 밀, 뭐 거래가 어, 암암리에 이루어지고 있다. 그러니까 데이터베이스, 주민등록번호, 이름, 전화번호, 주소, 가입 이력 싹 다 들어가 있고, 자, 그리고 보험회사 지주사가 아닌 보험 대리점 지에이죠. 제너럴 에이전시, 거기에서도 유출이 됐다. 병력에 대한 이력, 보험금 청구 각가지 다 들어가 있다는 얘기예요. 우리뿐만이 아니고 에스케이텔레콤이 국내 점유율 일 위입니다. 우리나라 국민의 거의 삼분의 이 이상의 개인정보, 저 역시도 다 털렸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핸드폰 명의로 새롭게 핸드폰을 개설을 해서 비대면 계좌로 연동을 시켜서 대출을 받는 그런 행위가 피해 사례가 실질적으로 발생을 했고, 에스케이텔레콤 측에서는 이에 반해 에스케이텔레콤과 유심칩으로 일어났던 모든 사건에 대해서 백 퍼센트 보상을 하겠다. 일단 선의적인 차원에서 그렇게 얘기가 나오고는 있는데 그게 과연 될까라는 생각은 좀 합니다. 지금 뭐 한두 건, 열 건, 열다섯 건, 스무 건이면 할 수 있겠지. 한 번에 뭐 몇천 건 터져봐요. 그 순손실이 얼마나 일어날까요? 그거는 제가 보기에는 아니라고 보고, 일단은 제가 보기에는 그래요. 우리가 지난 과거 투자를 좀 턴시켜서 얘기했을 때, 과거에 코로나가 이루어졌을 때 백신 이게 아니라 어, 뭐 손소독제, 마스크 이런 얘기를 좀 해볼게요. 필수제는 아니죠, 평상시에. <clears throat> 하지만 이 이슈 때문에 필수제가 돼버렸던 부분이죠. 잠시 잠깐이나마. 지금 저 마스크 안 쓰고 다니죠. 여러분도 안 쓰고 다닐 겁니다. 집에 엄청 많아요. 그리고 유심칩을 한번 볼게요. 유심칩이 그동안에 중요했을까? 이제는 좀 중요하죠. 당분간. 이번 달, 다음 달까지는 중요하죠. 그럼 이걸 투자로 끌어왔을 때 과연 이번 달, 다음 달까지 상승에 대한 부분들이 있을까? 저는 아니라고 봐요. 그게 생산을 하는 게 어려운 기술력도 아니고 굉장히 쉬워요. 오늘부터 예약제까지 들어간다는 얘기는 이미 생산체제에 들어가서 재고 물량을 만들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것을 그 투자의 파트로 끌고 갔을 때 과연 연속된 상승이 가능할 것인가? 저는 그걸 본다기보다 저는 아싸리 그거를 포기하던 오늘 하루만 보던, 어차피 할 것 같았으면 유비벨록스 같은 경우 금요일날 했어야 되겠지만 그걸 못했다면 지금 와서 할 필요는 전혀 없다고 봐요. 차라리 이 부분이 강조되는 거죠. 어떤 부분? 언제까지 대체제 찾을 거야? 보안 지켜야지. 안보 챙겨야지. 결국 보안주에 대해서 중요성이 조금 더 부각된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 지금 보안 쉴드 같은 경우도 에이아이로 대체하고 있는 와중인데 어, 이게 전개에 대한 확장 부분이 아직까지 미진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에이아이를 활용한 보안 쪽으로 계속적으로 좀 봐야 되지 않겠나. 우리가 로봇, 휴머노이드 로봇이라든지 자율주행이라든지 이 부분도 아직은 보안이 강조는 되지 않았습니다. 왜? 개발의 수순, 진보적인 어, 개발 수순보다 보안이 아직 뒤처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 아직 사고가 터지지 않았다는 거죠. 근데 조그마한 사고가 터지더라도 이러한 작은 것들이 돌뿌리가 돼서 일파만파 커지는 현상들이 분명히 나올 수는 있습니다. 근시일 내일지 먼 시일 내일지는 저도 몰라요. 나오기는 나오겠죠. 결국 보안에 대한 부분은 계속적으로 대두될 수밖에 없고, 우리가 우리나라 국지적인 요소상 지금 대선권에 들어가 있다는 거죠. 이 부분을 한번 강조를 해보면, 대선에 있어서도 어, 딥페이크 관련해서 가짜뉴스 관련해서 분명히 얘기가 또 나올 겁니다. 결국 최근에 뭐 성범죄, 뭐 동영상, 어, 딥페이크를 활용해서 뭐 얼굴을 갖다 붙여버린다는 거지. 연예인들 얼굴을. 뭐 그런 사고도 요즘 많이 터지고 있죠. 어, 트럼프 와이프가 멜라니아인가 이름이? 그 사람도 딥페이크에 대해서 보안의 중요성 강조를 했었죠. 그럼 딥페이크 관련한 부분과 보안 관련한 부분이 시점이 맞아 떨어진다는 거예요. 법적으로도 떨어지고 있어요. 이게 법제화시키는 부분들이 우리나라 국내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정치권에서.
그렇다는 것은 보안 관련주로 오히려 포커스를 맞춰서 보는 것이 낫겠다 싶어요. 그럼 가장 보안주 중에서 지금 현재의 포지션에서 봤을 때는 제가 몇 가지 정의를 해서는 올려드렸는데 어, 구두로 조금만 말씀드리면 어제 올려드렸어요. 보안주 관련해서는 일단 제가 보는 것은 몇 개 안 봅니다. 일단 지니언스, 지니언스 봐야 되고 센즈랩 봐야 되고, 그 다음에 보안과 데이터 센터 겸비한 완전 매집에 가까운 한싹을 좀 보자. 부가적으로 모니터랩이나 아톤까지 뭐 다 봐야 되네. <laughs> 뭐 요 정도를 좀 보셨으면 좋겠고, 인스피언도 좋다 싶습니다. 요즘 최근에 캔들 만드는 거 봐서 인스피언 뭐 요 정도를 좀 보면 좋겠고요. 코나아이 같은 경우는 유신공급업체에서 오늘 조금 전에 관련 없다고 회사에서 공고가 나왔어요. 공지가. 양자를 활용한 보안, 최근에 텐션 가장 좋은 애로 본다면 이슈 있는 애로 우리로, 그 다음에 양자 보안 관련한 칩셋이죠. 아이씨티케이, 요 딱 두 개 정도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안 관련주 우리가 충분히 어, 편입을 할 어, 중요성이 분명히 있다. 피해 사례가 어, 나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그걸 떠나서 산업에 대한 발전에 있어서 보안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움직임 같은 경우도 바닥권에서 탈피하는 움직임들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좀 이렇게 좋게 보고 있다. 뭐 이렇게 좀 정리를 좀 해드리겠고, 어, 조금 전에 이제 제가 자율주행 규제 완화 방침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 좀 드렸었는데, 종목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기술력이 상당히 여러 가지가 있죠. 근데 최근에 나오는 얘기 중에 뭐냐면 라이다에 대한 기술력이 최근에 다시 좀 부각을 받고 있다, 해외에서. 이런 얘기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쓰리디 라이다 센서 어, 제조하는 에스오에스랩 요 정도 좀 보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라이콤 라이다 핵심 부품, 이름이 펄스드 파이퍼 레이저? 아, 이름에 붙지도 않습니다. 어쨌든 뭐 그거. 그 다음에 현대차에 관련해서는 슈어소프트테크, 현대차가 이 대 주주죠. 요 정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 따로 관리를 하진 않아요. 그냥 어 이거 그거였던 것 같은데 하면서 그냥 해버리지. 여러분들은 근데 정리를 좀 해놔야 돼요. 그래야 분류하기가 쉽습니다. 그, 그렇게 하시라고 제가 설명을 조금이나마 드리면서 이런 시간을 갖는 거예요.
여의도머스크.